샬롬, 일월 십육일 금요일 생명의 삶 QT 말씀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함께, 어, 묵상합니다. 진실한 회개로 열매 맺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눌 때 오늘은 부숙경 권사님의 음성으로 말씀을 함께 들으며 또 읽겠습니다.
그때 세, 세례, 세례 요한이 이르되 유대 유대강에서 전파하지 말아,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으니 하, 하, 하였느니 그는 선지자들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가 이루, 이르시되 광야에서 외치는 자 소리에 있어 이르되 너희 너희는 주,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이 곧 하라 하시니라. 요, 이 요한은 낙타의 털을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더라. 이때 예루살렘에 온 유대와 요, 요단강의 사방에서 그 다 그에게 나이와 자기들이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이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려 하느냐. 그러므로 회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루, 아브라함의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네 돌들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 이미 도끼, 도끼가 나무의 뿌리를 놓았으니 좋은 열매를 맺고 아니하는 나무마다 찢게 붙어 던져, 던져지리라. 아멘.
아멘. 네, 오늘 성경 본문은 광야에서 세례 요한이 선포했던 말씀입니다. 어, 천국이 가까이 왔음을 선포하면서 오직 진정한 회개와 그 열매가 하나님 나라에 사는 백성의 증거임을 교훈하는 말씀입니다.
아, 요한의 이 선포는 오늘 우리를 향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이 어떠한 삶의 자리에서 어떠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지 우리를 깨우치는 말씀입니다. 먼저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 돌리는 참된 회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회개하라 라는 메시지를 선포하면서 어, 형식적인 신앙에 머물렀던 이스라엘에게 어, 진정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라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율법을 지킨다고 했지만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을 떠나 있었고 예배는 형식과 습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이 회개의 선포는 하나님 나라가 그들에게 가까이 왔다라는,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리스도로 그들에게 오셨다는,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이미 그 땅에 임했다는 하나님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의 메시지는 단순히 그 시대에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하루의 삶에도 꼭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종종 신앙을 마음의 상태나 종교적인 그런 관습으로만 이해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회개는 단순히 후회하고 생각을 고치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삶의 방향 전체를 하나님을 향하는 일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서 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에서 모든 인간관계, 또 우리 삶에 있어 모든 계획들과 선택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할 때 비로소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회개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의 회개는 선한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어, 회개의 세례를 선포했던 이 요한 앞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나왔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종교적으로 가장 열심을 보였던 사람이었지만 요한은 그들을 보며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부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경고했습니다. 종교적인 형식이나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그런 혈통, 특권이 아니라 실제 삶에서 하나님 앞에 선한 열매가 맺혀지는가를 바라보라는 경고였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하나님을 믿었고 또 교회에서 중요한 직분을 맡았는가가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기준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은 반드시 삶에서 선한 열매로 증거되어야 한다, 증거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선한 열매들이 드러날 때 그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사람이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진다라고 선포했습니다. 회개 없는 그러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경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정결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시며 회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아, 오늘 말씀 함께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어, 오늘 요한을 통해 선포된 이 회개의 복음을 우리의 마음속에 심고 우리의 삶의 모든 방향이 하나님을 향할 수 있기를 어, 기도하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말씀을 묵상하며 또 회개하며 기도하는 이 시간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